안녕하십니까, 아라캐스트 윤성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양수 양도를 하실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드릴까 해요. 양수 양도를 하다 보면은 정말 항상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신규 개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문제가 반드시 발생합니다. 오늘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 발생하겠구나 라고 이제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건데요. 일단 이게 깨끗한 거, 개원이라는 데는 깨끗한 이제 비어있는 곳에서 채워가는 건데, 양수양도는 깨끗한 게 아니라 벌써 차 있는 거에 다시 변경을 만들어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일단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양수, 양도할 때 첫 번째 발생할 수 있는 게 고객들의 선결제 문제예요. 저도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요. 고객들이 선결제해 놓은 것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선결제한 부분들을 양도를 받으셨, 양수를 받으셨는데 몰랐던 거죠. 그런데 뒤늦게 막 이 개월 뒤에, 삼 개월 뒤에 막 이렇게 찾아와서 고객이 얘기하는 거죠. 그럴 경우 발생하는 이제 여러 가지 책임 소재가 발생합니다. 어, 고객은 냈는데 이름은 그대로 쓰고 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제가 항상 양수양도 할 때 이름을 똑같이 쓸 경우는 전 고객에 대한 책임을 가져가는 경우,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생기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정말 써야 될 거 아닌 이상은 이름을 많이 바꾸라고 하는 이유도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계약서 부분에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명시를 하셔야 돼요. 보통 양수양도가 부동산은 부동산 계약을 하시는데 양수양도는 원장님들끼리 하시거나 딱히 이게 부동산보다 컨설팅 컴퍼니들이 먼저 하다 보니까 이게 정해진 툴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이 발생하게 돼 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하셨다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가 고객 환불 문제예요. 고객들이 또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어, 치료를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그 병원에 와서 이제 환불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치료가 안 됐어요 뭐 하고 또 이런 여러 가지 각종 이 환불 문제는 또 뭐랑 이어지냐, 엄청난 고객의 컴플레인과 연결돼요. 컴플레인을 통한 부분과 연결되다 보니까 나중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양수양도 할 때 제가 전에 어떤 병원을 어떻게 운영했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한 이, 삼 주 정도는 병원에서 같이 근무하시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좀 쉽지가 않아요. 전에 있는 원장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용, 보통 허가를 해야 되는데 잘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잘못 그렇게 인수하게 되면은 고객의 환불 문제부터 그 이어지는 그 컴플레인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업체들의 미결제 부분들이 있어요. 다양한 업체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업체들의 미결제된 부분들을 잘 정리를 끝내고 가는 게 당연한 건데, 그런 부분도 계약서에 정확히 명시하지 않으면은 이제 뭐 어떤 업체들도 다양하지 않습니까? 무조건 책임져라.
어, 인수했으니 원장님 책임져라 막 이렇게 또 좀 깽판 놓는 고객 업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 부분 또한 계약서에 정확히 명시하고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막 진짜 악성 부채들 같은 게 있는 경우 있어요. 이게 제가 의료법인 양수양도 할 때는 의료법인은 특히 진짜 조심해야 되는데, 왜냐면 이 악성 부채를 찾을 방법이 없습니다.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정말 그 이사장님이 악, 정말 악덕한데 주위에 술집들의 부, 쌓여놓은 부채만 해도 엄청난 거예요. 그냥 막 외상으로 모은 거죠. 그럴 경우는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서류로는 그 부채를. 근데 찾아와가지고 막 난리 펴서 이제 양수양도를 취소하고 의료법인을 한 적이 있는데요. 따라서 이제 가끔 정말 좀 대부분 정상적으로 거래를 하겠지만 나쁜 마음 먹고 병원을 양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경우는 사실 정확하게 사전에 계약하고 계약서에 다 집어넣는 게 일인데요. 오히려 그렇게 마음 먹고 사기를 치려는 원장님들이 그런 부분을 못하게 또 교묘하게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원장님들이 디테일하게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비 베이스에서 이제 양도를 받으시니까 사실 디비 때문에 권리금이라는 걸 줘요. 이 권리금이라는 거는 정확하게 시장에 책정된 금액이 없습니다. 말대로 권리금이잖아요. 따라서 보통 저희는 이제 큰 경우, 규모 같은 경우는 저희가 회계사가 가서 전부 권리 분석을 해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몇 년 전에 안과 같이 큰 규모는 다 장비부터 해서 고객 숫자 뭐 해서 브랜드, 브랜드 현재 브랜드 가치 해가지고 권리 분석을 해서 현재 이 병원의 가치가 얼마다 이런 권리 분석을 해드리는데, 어쨌든 대부분 이제 로컬 의원 원장님들은 이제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그냥 간단하게 그냥 권리금을 요청합니다. 시장 가격에 의해서 보통 뭐 매출의 두 배, 세 배 뭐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겠죠. 그럴 경우 사실 권리금을 받는, 받는다는 건 뭐예요? 이 고객을 권리를 넘긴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이 고객을 또 가져가 가지고 인근에서 개원을 하거나 뭐 할 때 또 이, 이 고객을 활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문제가 또 되게 많이 생겨요. 따라서 원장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계약하실 때 권리의 책임을 나한테 오고 이걸 사용할 수 없다라는 걸 문구를 다 놓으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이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양수양도 했다가 그만뒀는데 최근에도 기사가 난 것 같은데요. 정말 일 년 뒤에 몸이 안 좋아서 그만뒀는데 일 년 후에 몸이 좋아져서 옆에 건물에 들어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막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생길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분명히 권리에 대해서 그리고 인근에서 개원할 수 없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을 계약서에 반드시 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나를 보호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양수양도가 생각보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사실 양수양도를 반대하는 편이 아닙니다. 왜냐면 어쨌든 기존의 고객을 가져올 수 있다면은 좀 더 편하게 개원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장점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양수양도를 잘못하면은 정말 그때부터 엄청난 스트레스를 또 받게 돼 있어요. 따라서 양수양도 하실 때 좀 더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요. 왜 이 병원이 양도를 나왔고, 그리고 내가 이거를 가져갔을 때 추후에 생길 수 있는, 발생할 수 있는 제가 말했던 문제들을 다 집어넣어서 문제없게 잘 계약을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